언니, 뭐해?
어, 왔어?
무슨 일 있어? 안색이 안 좋네.
내가 이놈의 스마트폰 때문에 제명에 못 살겠어.
스마트폰이 왜?
아니, 우리 손주한테 문자가 왔는데 답장을 보내는 게 여간 어려워야 말이지.
문자? 지난번 내 문자에는 잘만 답장하더니만.
그것도 한참을 해보다가 안 돼서 우리 아들한테 보내달라고 한 거야.
문자 쓰는 방법 안 배웠어?
아이, 배웠지. 왜 안 배웠겠어? 근데 알잖아. 옛날 핸드폰은 자판이 있어서 그랬고 누르고 했는데 스마트폰으로 바뀌니 나도 나이가 들고 하니 문자를 쓰는데도 한나절에 오타는 왜 그렇게 많이 나는지 여간 힘든 게 아니야.
그건 그래. 뉴스 하나를 보려고 해도 세워라 내워라 검색 하나를 하는데도 한참 걸리고 말이야. 또 정보는 어찌나 많은지 뭘 봐야 할지 모르겠다니까.
맞아. 오는 길에 보니까 젊은 친구들은 음악도 듣고 문자도 하고 별걸 다 하던데 이럴 땐 지나간 세월이 참 야속하게 느껴져. 아니, 근데 자기는 문자 잘 쓰지 않아?
내가?
응. 지난번에 나랑 문자할 때 보니까 답장 빠르더만.
아, 그거 내가 쓴 게 아니라 말로 한 거지.
말? 아니, 쓰는 게 아니라 말로 한다고?
그럼 요즘 스마트폰이 얼마나 좋은 기능이 있는데 이 말만 하면 알아서 해주는 기능들이 있다고.
아니, 그런 기능이 있었어? 아, 뭐야. 어서 나한테 알려줘봐.
사례 잘 보셨나요? 스마트폰은 음성으로도 명령하면 기능을 수행할 수 있는데요. 음성인식 합성 기술인 STT와 TTS, 그리고 자연어 처리 기술인 NLP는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이런 기술들이 접목된 서비스를 직접 사용해보기 전에 먼저 어떤 기술들이 있는지 알아볼까요? STT는 Speech to Text의 약자로 사람의 음성을 문자 데이터로 변환하는 음성 인식 기술을 말합니다. 한마디로 기계에 말을 거는 행위를 실현하게 만든 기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컴퓨터 개발 역사에서 처음으로 등장한 음성인식 장치는 1952년 미국 AT&T의 벨 연구소에서 개발한 오드리입니다. 오드리는 단일 음성으로 말하는 숫자 정도를 인식할 뿐이었지만 요즘 우리가 친숙하게 이름을 부르는 시리, 아리아, 알렉사, 빅스비 등의 시초가 된 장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후 IBM을 비롯해 미국, 소련 등 국가연구소를 주축으로 연구되었고 1990년대 들어서 상용화가 되었는데요. 2011년 애플의 음성인식 시리 탑재를 시작으로 아마존의 알렉사, 구글의 구글 어시스턴트, 마이크로소프트의 코타나, 삼성의 빅스비, 네이버의 클로바 등 다양한 음성 기반 서비스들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음성인식 기술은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한 분야를 소개하자면 사람의 생명을 구하는 응급상황에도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눈으로 보는 통화의 비토를 운영 중인 음성인식 스타트업 리턴제로는 통합상담 솔루션 기업 아일리스 프론티어와 공동 개발한 AI 기반 119 신고 접수 시스템을 광주소방본부에 공급하게 되었는데요. AI를 활용해 구급차 시스템을 고도화하고 이를 통해 이송 중인 환자의 정보를 응급의료센터에 실시간으로 제공하는 등 첨단 기술을 적극적으로 도입하고 있습니다. TTS는 Text to Speech의 약자로 텍스트를 음성으로 변환하는 기술을 말합니다. TTS는 데이터 자료, 안내 문장 등 다양한 텍스트를 사람이 들을 수 있도록 음성 신호로 바꿔줍니다. TTS의 원리는 크게 세 가지 과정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첫째, TTS는 숫자, 약어 등과 같은 기호를 작성된 언어의 단어로 변환하는 텍스트 정규화 과정을 수행합니다. 둘째, 문장을 단어 단위로 구분하고 단어를 분석합니다. 셋째, 음소 단위를 구분한 뒤 음소 단위의 표현을 음성 신호로 표현해 출력하는 일련의 절차로 이루어집니다. 음성 변환 기술은 오래전부터 상용화되었습니다. 초기에는 기술 수준이 미흡해 기계적인 목소리에 대해 거부감이 생겼고 시각장애인을 위한 서비스 정도에만 제한적으로 이용되었는데요. 요즘은 인공지능 기술과 함께 음성 변환 기술도 발전해서 듣기 편한 자연스러운 음성을 내는 수준이 되어 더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되고 있습니다. NLP는 Natural Language Processing의 약자로 인공지능의 한 분야로서 머신러닝을 사용해 자연어로 된 텍스트와 데이터를 처리하고 해석합니다.
NLP는 STT, TTS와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는데요. 인공지능 스피커를 예를 들어 설명해 보겠습니다. 사람이 인공지능 스피커를 부르는 호출어로 오늘 날씨 알려줘 라고 명령하면 소음이 필터링된 음성 데이터를 음성 인식 기술을 활용해 문자로 변환합니다. 이후 빅데이터에 기반한 딥러닝을 통해 자연어 처리 학습을 거쳐 오늘, 날씨 등의 키워드를 선별해 검색을 할 수 있도록 클라우드로 전달하고 분석하는데요. 이때 자연어 처리 기술을 사용해 정확한 키워드를 선별해낼 경우 사람이 인공지능 스피커를 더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오늘 날씨를 검색한 결과값을 생성하고 해당 결과를 사람 목소리를 위한 억양과 주파수로 합성하는 거죠. 결과적으로 사람은 해당 결과값을 서비스와 연동된 스피커에서 출력값을 음성으로 들을 수 있게 됩니다. 이번에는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스마트폰의 스크린 키보드 중에서도 삼성 키보드의 기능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이 키보드를 사용하기 편리하도록 설정을 변경하는 방법과 음성인식 기능을 사용하는 방법을 알아볼 텐데요. 삼성의 스마트폰을 사용하고 있다면 기본 설정된 삼성 키보드가 자동으로 열릴 거예요. 이런 모양과 같은 키보드가 삼성 키보드입니다. 키보드 설정을 하려면 톱니바퀴 모양의 설정 앱 아이콘을 찾습니다. 그리고 설정 앱의 목록 중에서 일반 메뉴로 들어갑니다. 그런 다음 삼성 키보드 설정을 선택합니다. 보시는 이런 화면이 삼성 키보드 설정 화면인데요. 이 화면에서 언어 및 키보드 형식과 문구, 이모지, 스티커 등 스마트 추천 서비스, 문구 대체와 수정 제한, 또 단축어 등 서비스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키보드의 스타일이나 레이아웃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그럼 삼성 키보드에서 제공하고 있는 언어와 또 키보드 형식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 키보드에서는 기본 설정으로 한국어와 영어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입력 언어 관리를 누르면 다양한 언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삼성 키보드의 언어 변경은 해외에서나 외국인과 대화할 때 필요합니다. 또한 제공하는 각 언어에 대해 어떤 모양의 키보드 형식을 골라서 사용할지 정할 수 있습니다. 기본 설정으로는 한국어는 천지인, 영어는 QWERTY 키보드를 형식으로 정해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삼성 키보드에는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음성 입력 기능이 있습니다. 키보드를 실행했을 때 상단에 나오는 툴바에서 마이크 버튼을 누릅니다. 혹시 마이크 버튼이 보이지 않는다면 더보기 버튼을 누르면 찾을 수 있습니다. 더보기에 있는 마이크 아이콘을 길게 눌러서 툴바로 이동시킬 수도 있습니다. 음성 입력 기능을 처음 사용한다면 권한을 허용해야 합니다. 음성 입력 기능을 자주 사용할 경우에는 앱 사용 중에만 허용, 음성 입력 기능을 한 번만 사용해보고 싶은 경우에는 2번만 허용을 누릅니다. 그리고 개인정보 수집 이용 동의가 필요한데요. 이용자가 입력하는 음성정보와 로깅 데이터 등을 수집하기 때문입니다. 오디오 녹음 권한 설정과 개인정보 수집 이용 동의를 완료하면 파란색 마이크 아이콘이 나옵니다. 입력할 텍스트를 바로 말하면 자동으로 입력해줍니다. 중간에 일시정지를 하고 싶다면 마이크 아이콘을 누르고 다시 아이콘을 눌러서 입력을 이어갈 수도 있습니다. 음성 입력 기능을 사용하여 말을 한 뒤 텍스트가 입력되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말한 것과는 다르게 잘못 입력되었거나 문장 부호를 삽입하고 싶은 경우에는 화면에서 보이는 버튼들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스페이스바를 옆으로 슬라이드를 하면 영어로 전환하여 영어 텍스트를 음성으로 입력할 수도 있습니다. 음성 입력 키보드에서 톱니바퀴 모양의 설정 버튼을 누르면 삼성 음성 입력의 설정 화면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언어를 설정할 수 있고 불쾌감을 주는 단어 숨기기 기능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영어를 포함한 외국어를 음성으로 입력하고 싶다면 구글 음성 입력을 사용하면 되는데요. 이 기능을 사용하도록 설정하는 방법과 핵심 기능을 알아보겠습니다. 스크린 키보드에서 음성 입력 기능을 사용하려고 할 때 여러 업체에서 제공하는 음성 입력 기능을 선택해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 구글 음성 입력은 다양한 언어를 음성으로 입력할 수 있도록 많은 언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스마트폰, 설정, 일반 메뉴에 들어가서 기본 키보드 및 추가 키보드 설정을 클릭합니다. 음성 입력 기능 중에서 삼성 음성 입력은 비활성화를 하고 구글 음성 입력이 활성화되어 있는 것을 확인합니다.
구글 음성 입력 글씨를 누르면 해당 음성 입력 키보드의 설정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언어는 스마트폰 시스템의 기본 언어인 한국어로 설정되어 있는데요. 다른 언어를 추가로 사용하고 싶다면 음성 입력 언어, 언어를 눌러 사용할 언어들을 체크합니다. 여러 언어를 추가하면 먼저 인식할 기본 언어를 설정할 수 있게 되는데 이용자의 편의에 맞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 구글 음성 입력을 설정한 뒤 키보드를 실행하면 툴바에서 음성 입력 아이콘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삼성 음성 입력과는 다르게 색이 칠해져 있는 아이콘입니다. 구글 음성 입력 버튼을 누르면 음성 입력 키보드 화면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일시정지를 하고 싶다면 마이크 아이콘을 누르고 다시 인식하려면 흰색 바탕으로 변한 마이크 아이콘을 다시 누르면 되는데요. 키보드 화면에서 설정과 지움 버튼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때 다양한 언어를 이어서 말해도 자동으로 인식해서 텍스트로 변환해주는 기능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문자 메시지나 카카오톡에서 텍스트를 전송하는 방법을 직접 따라해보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문자 메시지 앱을 실행합니다. 기존의 문자 대화창을 선택하거나 새로운 번호로 문자 메시지를 전송할 경우는 새 대화창, 1대1 대화를 누르고 새 대화창을 만듭니다. 그 다음으로 연락처에 저장된 사람 중에서 대화 멤버를 선택하거나 새로운 전화번호를 입력해 대화를 시작해 대화창이 열리는 것을 확인합니다. 그리고 대화 입력창을 터치해 키보드를 보이게 한 뒤 키보드의 툴바에서 마이크 아이콘을 터치하면 되는데요. 음성 입력 기능이 활성화가 되면 말을 해서 텍스트가 변환되는 것을 확인합니다. 텍스트 입력에 필요한 지움, 줄바꿈, 문장부호 등의 기능을 활용할 수도 있는데요. 전송 버튼을 눌렀을 때 문자 메시지가 잘 전송되었는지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음성 입력으로 카카오톡을 보내보겠습니다. 먼저 카카오톡 앱을 실행합니다. 그리고 카카오톡 메시지를 전송할 사람을 선택하고 대화창을 실행합니다.
그 다음으로 대화 입력창을 터치해 키보드를 보이게 한 뒤 키보드의 툴바에서 마이크 아이콘을 터치합니다. 음성 입력 기능이 활성화가 되면 말을 해서 텍스트가 변환되는 것을 확인합니다. 카카오톡도 문자 메시지와 마찬가지로 텍스트 입력에 필요한 지움, 줄바꿈, 문장 부호 등의 기능을 활용할 수 있는데요. 전송 버튼을 눌렀을 때 문자 메시지가 잘 전송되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음성 입력 기능을 활용하면 문서를 만드는 데 시간을 줄일 수도 있습니다. 회의록을 작성해야 하는 경우처럼 음성 데이터를 수집할 필요가 있을 때 활용하면 좋은데요. 구글 킵 메모 앱을 활용해 문서를 작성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킵 메모 앱을 실행합니다. 앱이 설치되어 있지 않은 경우 플레이스토어에서 검색해서 설치하세요. 다음으로 마이크 아이콘을 선택합니다. 킵 메모에서 처음으로 음성 입력 기능을 사용하면 권한 설정을 하도록 설정창이 뜨는데요. 앱 사용 중에만 허용 혹은 이번만 허용을 선택합니다. 권한이 설정되면 음성인식 중을 나타내는 마이크 아이콘과 함께 작은 창이 뜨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이때 말을 하면 음성이 녹음되기 시작합니다. 그 다음으로 음성인식을 마치면 텍스트가 입력되고 입력시킨 텍스트의 원본 녹음 파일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앱 실행 화면의 하단에서 더보기, 보내기, 구글 독스 복사를 누르고 기다리면 복사가 완료됩니다. 구글 독스로 복사가 완료되었다는 알림창에서 열기를 열어보면 문서 파일에 잘 들어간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구글 드라이브에 들어가서 확인해보면 문서가 잘 저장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음성 인식 기능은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내비게이션에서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운전 중에도 안전하게 길을 찾을 수 있어서 매우 유용한 기능인데요. 다양한 내비게이션 앱 중에서 카카오맵을 활용하여 길을 찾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카카오맵 앱을 실행합니다. 그 다음 검색창에서 마이크 버튼을 선택합니다. 카카오맵에서 처음으로 음성 입력 기능을 사용하면 권한 설정을 하도록 설정창이 뜨는데요. 앱 사용 중에만 허용 혹은 이번만 허용을 선택합니다.
권한이 설정되면 카카오 음성 인식 기능인 카카오 아이가 실행됩니다. 목적지를 말하면 자동으로 인식해서 목적지를 골라주는데요. 보이는 여러 장소 중에서 몇 번째를 안내할지 물어보는 안내 멘트가 나오면 몇 번째인지 말하고 길 안내를 받습니다. 최근에는 해외여행을 가거나 외국인과 대화할 때 음성 입력 기능을 쉽게 활용할 수 있는 번역기 앱도 많이 출시되었습니다. 이제는 통역이 필요하거나 텍스트를 일일이 손으로 타이핑할 필요 없이 언어의 장벽을 뛰어넘는 소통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네이버 파파고 앱을 사용해서 음성 입력으로 번역기를 사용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네이버 파파고 앱을 실행합니다. 파파고 앱을 처음 사용하면 권한 설정을 하도록 설정창이 뜨는데요. 앱 사용 중에만 허용이나 이번만 허용을 선택합니다. 권한이 설정되면 품질 개선을 위한 데이터 수집을 동의하거나 거부할 수 있습니다. 파파고 앱의 기본 화면인데요. 흰색 영역을 선택하면 스크린 키보드로 텍스트를 직접 입력할 수 있습니다. 초록색 영역을 선택하면 음성을 입력할 수 있고 자동으로 번역한 뒤 음성을 출력합니다. 이때 다른 문장을 번역하고 싶다면 다시 마이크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네이버 파파고 앱에서는 오프라인 번역 기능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원하는 언어팩을 다운로드하면 인터넷 연결을 할 수 없는 오프라인 환경에서도 번역을 할 수 있습니다. 카카오톡에서는 쉽게 음성 메시지 원본을 전송할 수도 있는데요. 음성을 입력했을 때 텍스트로 자동 변환해주는 기능과는 차이가 있습니다. 다만 음성 원본 데이터가 필요할 경우 편리하게 활용이 가능한데 함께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카카오톡 앱을 실행합니다. 그리고 카카오톡 메시지를 전송할 사람을 선택하고 대화창을 실행합니다. 그 다음으로 대화창에서 더보기 아이콘을 클릭하면 음성 메시지 아이콘을 찾을 수 있습니다. 가운데 빨간색의 녹음 아이콘을 눌러서 음성을 녹음한 뒤 전송 아이콘을 누르면 대화창에서 녹음된 음성이 전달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녹음된 음성을 들어보기 위해서는 해당 대화를 한번 누르면 재생이 됩니다.
지금까지 스마트폰으로 활용이 가능한 음성 인식 기능을 꼼꼼히 살펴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쉽고 빠르게 말로 이용하기에 대해 제대로 아셨을 거라 생각되는데요. 일상생활에서도 유용하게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음성인식, 합성기술인 STT와 TTS, 그리고 자연어 처리 기술인 NLP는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2011년 애플의 음성인식 시리를 시작으로 아마존의 알렉사, 구글의 구글 어시스턴트, 마이크로소프트의 코타나, 삼성의 빅스비, 네이버의 클로바 등 다양한 음성 기반 서비스들이 상용되기 시작했습니다. 음성인식 기술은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되고 있습니다. AI를 활용해 이송 중인 환자 정보를 응급의료센터에 실시간으로 제공하는 등 첨단 기술을 적극적으로 도입하고 있습니다. TTS는 숫자, 약어 등과 같은 기호를 작성된 언어의 단어로 변환하는 텍스트 정규화 과정을 수행합니다. TTS는 문장을 단어 단위로 구분하고 단어를 분석합니다. TTS는 음소 단위를 구분한 뒤 음소 단위의 표현을 음성 신호로 표현해 출력하는 일련의 절차로 이루어집니다. NLP는 머신러닝을 사용해 자연어로 된 텍스트와 데이터를 처리하고 해석합니다. 삼성 음성 입력의 설정 화면에서 언어를 설정할 수 있고 불쾌감을 주는 단어 숨기기 기능도 제공합니다. 삼성 키보드에서 입력 언어 관리를 누르면 다양한 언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구글 음성 입력은 다양한 언어를 이어서 말해도 자동으로 인식해서 텍스트로 변환해줍니다. 삼성 키보드의 툴바에서 마이크 아이콘을 터치하면 음성 입력 기능이 활성화되면서 텍스트로 변환됩니다. 음성 입력 기능은 문서를 만들거나 음성 데이터를 수집할 필요가 있을 때 활용하면 시간을 줄일 수 있습니다. 원하는 장소를 말하면 안전하게 길을 찾아주는 내비게이션도 음성 인식 기능을 활용합니다. 외국인과 통역이 필요할 때 음성을 입력하면 자동 통역을 해주는 번역기를 활용하면 언어의 장벽을 넘을 수 있습니다. 카카오톡에서는 음성 메시지 원본을 전송할 수 있어 음성 데이터가 필요할 경우 편리하게 활용이 가능합니다.